안녕하세요, 동행자님들, 아더맘입니다. 저는요, 범죄도시라는 영화요, 일 탄, 이 탄, 삼 탄, 사 탄까지 다 봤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오는 것도요, 다 볼 거예요. 왜냐하면 스토리는 비슷해요. 마동석님이 그 악당을 아주 속 시원하게 때려 눕히죠. 뭔가 주인공이 악당한테 져서 늘 싸움에서도 지고 막 그러면 막 볼 때도 신경질이 날 것 같아요. 그런데 마동석님은 뭐 옥신각신 하지도 않아요. 그냥 한 방에 때려 눕히는 이게 굉장히 저는 통쾌하고 좋더라고요. 저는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각자 인생의 조연이 아니라 그런 주연으로 사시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기 위해서는 많은 조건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돈에 있어서 자신감을 갖고 살면 주인공처럼 당당하게 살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이렇게 무한매수 투자를 하든, 그리고 이렇게 장기 투자를 하든 자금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자금을 모을 때는 내가 생활을 할 때 절제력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우리가 뭐 티비 홈쇼핑이나 요즘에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서 많은 분들이 광고를 하죠. 그러면 그럴 때 정말 나한테 이게 필요한 것인가 생각해서 취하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이 말하는 거 들어보니까 필요한 것 같네, 이렇게 해서 사시는 물건들이 꽤 있으실 거예요. 그런 어떤 소비의 유혹들을 잘 물리치는 것도 영화의 주인공이 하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다 보면 좋은 사람들도 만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만날 수 있어요. 뭐 좋다 나쁘다 사람을 이렇게 가르기는 그렇지만 나와 맞지 않는 그런 사람들을 만날 때 나에게 어떤 경제적인 부분으로 상처를 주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사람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과하게 어떤 물건을 산다거나 그런 것도 역시 저는 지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무한매수법을 투자를 할 때는요, 어떤 종잣돈이 필요하잖아요. 뭐 이천만 원이든 오천만 원이든 일억이든 삼억이든 오억이든요. 그 돈을 모아나갈 때 그런 불필요한 소비를 절제를 하고, 지금 당장 돈이 없는 나에게 은근히 무시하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도 마동석 씨처럼 한 방에 때려 눕히고, 물론 마음속으로요, 나의 갈 길을 계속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계좌를 계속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십억으로 투자하는 것도 아니죠. 삼억으로 투자할 때 월 천이백만 원 이상의 그런 수익이 생겼습니다. 만약에 지금 정말 명품이 갖고 싶어요. 조금만 기다리셨다가 그런 황금 거위, 종잣돈을 잘 튼튼하게 만드시면 할부하지 않고도요, 현금으로 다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삼억 계좌요, 십일 개월째 되고 있는데요. 순수입이 일억 원이 넘습니다. 그리고 투자 수익률은 한 사십사 퍼센트가 되고요. 월 평균은 천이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자동차요, 육십 개월, 칠십이 개월 할부하지 않아도요, 현금으로 다 살 수 있습니다. 그때까지 종잣돈 잘 모으셔서 투자를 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장기 투자 계좌가 하나가 있는데요. 매달 이십만 원어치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도 이십만 원 매수를 했어요. 두 주를 샀고요. 지금까지 투자금은 팔백사십칠만 원이고 평가금은 천육백이십오만 원이 됩니다. 지금 삼 년 안 되는 기간이었는데요. 거의 두 배가 됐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걸 이십만 원씩 삼 년 동안 적금만 들었다면 천만 원도 채 되지 않는 돈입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주식 투자로 모아 나갈 때 적금보다 훨씬 높은 그런 수익률, 정말 적금과는 비교를 할 수 없는 그런 수익률이 생긴다는 거 또 한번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장기 투자를 계속 이어나가서 오 년이든 십 년이든 갖고 가셔도 나중에 큰 수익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어느 정도 일정량, 뭐 일억이든 이억이든 그런 억대의 단위의 돈이 생긴다면 그걸 무한매수로 돌려서 먼 훗날에 그런 큰 수익도 좋지만 지금 현재 몇 천만 원의 돈을 만들어내는 것도 큰 행복이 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어떤 재료를요, 각자 취향에 맞게 요리해서 드시듯이 이런 세 배 레버리지 상품으로요, 각자 상황이나 생각에 따라 장기 투자든 단기 투자든 해 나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삼억 계좌 두 개를 갖고 있는데요. 열두 번째 매수하고 있습니다. 두 계좌가 비슷해서 한 계좌만 말씀을 드리면 수익률은 마이너스 삼 점 구칠 퍼센트, 수익금은 마이너스 사백오십육만 원 정도가 됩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요. 저녁에 이렇게 엘오씨 걸어놓는 매수 계속 진행하는 거 이제는 습관이 되어서 하루에 일과가 됐지요. 많은 분들이 그러실 겁니다. 그리고 엘오씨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종가로 체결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 같이 그런 똑같은 금액으로 체결이 되는 거예요. 투자 금액은 다 다를 수 있겠지만 거의 비슷한 그런 매수 금액으로 해 나가는 거고, 또 각자 원하시는 그런 수익률, 원하시는 그런 수익금이 생길 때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죠. 각자 낮에는 다른 모습이지만 저녁에는 이렇게 비슷한 형태의 그런 투잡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삶의 영향력을 갖길 원한다면 삶에 초점을 맞추라. 그만 첨벙거려라. 모든 것을 하려는 것을 멈추라. 적게 하라. 유익하다고 생각되는 활동도 잘라내라. 그것이 유익하고 좋은 활동일지라도 가장 중요한 것들만 하라. 활동과 생산성을 혼동하지 말라. 무엇 때문에 목적 없이 바쁘게 살고 있는가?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많은 것들을 배워야 하고 너무 많은 것들을 해야 되고 사야 되고 이런 환경에 있어요. 그럴 때 그것들을 꼭 내가 필요한 것만 취하고, 그래서 내가 목표로 하는 바를 끝까지 잘 이루어내고요. 그리고 단순한 삶 속에서 행복하고 그런 여유 있는 생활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러면 이번 한 주도 애쓰셨고요. 저는 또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유월의 어느 맑은 날 남편과 작은 딸과 삼척 문화예술회관 다녀왔습니다. 거기서 서양 미술사 전시회를 했어요. 그런 문화예술회관 개관 삼십 주년 기념으로 열린 그런 전시회였죠. 보니까 그림들이 굉장히 화려하고 정말 좋더라고요. 물론 복사본이지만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평일에 또 다 큰 자녀, 지금 고삼인데요. 아이와 이렇게 미술 전시회를 다닐 수 있는 시간을 벌 수 있어서 정말 이런 시간을 가질 때마다 라오어 선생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큰딸은 이제 스물세 살인데요. 독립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 년에 한 열 번을 만나기가 힘들어요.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만남의 횟수가요. 물론 저도 스무 살 때 뭐 새로운 사람들 만나고 또 지금의 남편인 남자친구랑 같이 데이트하기 바쁘고 그랬었지만 부모된 입장이 되어 보니까 자식을 품 안에서 내보내게 되면 정말 얼굴 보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제 품 안에 있을 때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뭐라도 같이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전시회 다녀왔고요. 작은 아이도 이제 스무 살이 되면 나중에 독립을 할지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그런다면 저는 큰딸, 작은딸 이제 세상에서 많은 걸 배우고 또 세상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제 성장하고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되면 저는 남편과 또 저희 미소와 가끔 여행도 다니고 또 그동안 못 배운 것들 많이 배우면서 이렇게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저도 이렇게 나이를 먹다 보니까요, 옛날 어르신들이 해주신 말씀들이 이제 하나하나 생각이 듭니다. 사람은 나이가 팔십이 돼도 육십 먹은 자식이 자식으로 보여서 뭐 길 건널 때 조심해라 이런 얘기가 나온다고 하는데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유념할 거 하나를 배웠습니다. 어, 자식들은 어떤 부모를 만나고 싶은가 그 부분에 대한 이제 강의였어요. 그럴 때 늘 뭔가 자식을 걱정하는 부모님은 찾아뵙기가 좀 부담스럽대요. 물론 부모니까 자식을 뭐 밥은 먹었는지 여러 가지로 걱정을 하지만 어떤 자식이든 부모한테 걱정 끼치는 사람이 되고 싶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엄마 아빠랑 여기도 놀러 갔어. 지금 여긴데 너무 좋다. 엄마 요즘에 이거 배우고 있어. 완전 재밌다. 이런 얘기를 이제 자녀들한테 하면서 이렇게 살려고 해요. 입장을 바꿔놓고 음, 저희 아이들도 그렇게 재밌게 또 자신의 인생을 잘 꾸려나가기를 원하기 때문에 자식들도 부모가 그렇게 행복하게 살기를 바랄 것 같아요. 저는, 음, 아이들에게 걱정하는 소리보다 이렇게 부모들이 재밌게 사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얘기하면서 살려고 합니다.
이제 장마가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곳 삼척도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지역에 계신 저희 동행자님들 비 피해 없으시기를 바라고요. 이렇게 장마일 때 습하고 그래서 기분도 별로 안 좋을 수 있고 또 건강도 염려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제습기 잘 들으셔서 뽀송뽀송하게 잘 지내시고 식사 잘 챙겨 드셔서 건강하게 잘 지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남은 그림 잘 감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그다음에 얼굴 살색. 맞네.